지금 오 등급 체제에서도 특목 가서 사 등급, 오 등급 나오면 답이 없습니다.
경희대가 미친 듯합니다. 이수 과목에서도 꼴값을 떨어놓더니 다른 학교들 경희대 따라가지 않을 겁니다.
음.
그리고 경희대도 번복할 겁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틀림없이 일반고 학생들한테 유리한 전형이에요. 마찬가지로 오 등급 체제에서 유리할 거예요. 수시 모집에서 학생부 교과 전형은 일단은 수차 등급을 반영하지만 대신 논란이 되는 게 있죠. 뭐냐면 바로
그 팀장님이, 아니 소장님이 하실 말씀이 있잖아요. 이 댓글에 대해서.
그러니까 세특 이백오십 자로 줄어들었다는 게 모든 과목의 세특 이백오십 자로 줄어든 게 아니거든. 고교학점제는 어, 교과목을 학기제로 운영되는 게 원칙인데 일 학년 교과목은 공통교과목이기 때문에 공통국어 일, 이 이렇게 일 학기, 이 학기 나눠져 있다는 거지. 원래는 원칙적으로 놓고 본다면 공통국어 일에도 세특에서 오백 자로 기록해야 되고 이에도 이제 오백 자로 적어야 되는데, 그럼 교과목 한 과목에 일 학기, 이 학기로 나눠져 있지만 교과목 한 과목에 어떻게 보면 천자를 <laughs> 작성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일선 그 교과목 쌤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힘들다라는 어떤 그런 얘기가 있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그러면 좀 편하게 해주자고 해서 어, 이백오십 자를 반을 쪼갠 거지. 근데 그렇다고 이 학년 이제 소위 말하면 선택 교과죠. 일반 선택, 뭐 진로 선택, 그다음 융합 선택 교과. 그 과목들이 그러면 과목마다 이백오십 자로 줄어드냐? 또 그게 아니거든. 그 과목들은 다 오백 자로 유지되어 있거든. 그럼 결국은 뭐냐 하면은 일 학년 교과목이 공통 과목이 이제 일 학기, 이 학기로 나눠졌기 때문에 오백 자에서 이백, 이백오십 자, 이백오십 나눠졌을 뿐이지. 이게 전반적으로 모든 어떤 교과목에 이 학년, 삼 학년 선택 교과목까지 이제 이백오십 자 줄어든 건 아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보면 교과 세특이라는 걸 유심히 본다는 게 실질적으로 고등학교 일 학년 과목보다는 오히려 사실은 이 학년, 삼 학년 교과목에 그러니까 일반 선택 과목이라든지 아니면 진로 선택 과목에 조금 세특을 좀 많이 어떤 좀 비중을 높게 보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백오십 조가 줄어들었다고 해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특목고 자사고 아이들이 불리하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조금 그렇다, 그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수 교과목에 대해서 이제 경희대가 그렇게 발표했다가 이제 그런 식으로 번복이 된, 됐는 거죠. 가장 핵심 이슈는 그거죠. 내신 성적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그래서 야, 이번에 교칙 이렇게 바뀔 거야 라고 하니까 일 등이 손을 빡 들고 어, 예, 상관없습니다. 아, 우리는 상, 저는 상관없어요. 그렇게 손을 들고 얘기, 얘기를 했는데 이 등, 삼 등, 사 등은 눈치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팔 등 하는 아이가 가서 손 들고 어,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laughs> 가, 과감, 과감하게 이제 손을 들고 나온 케이스인 거거든. 저는 그걸 봤을 때 저는 솔직히 저 개인적으로는 바람직한 방향으로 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교과 전형은 솔직히 말하면 지금까지의 교과 전형은 석차 등급의 변별이 가장 컸어요. 이제 오 등급 체제가 되면서 실질적으로 등급에 대한 변별은 대학교 입장에서 놓고 본다면은 상당히 상실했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얘네들 나름의 광고를 해야 되잖아. 수시 모집에서 학생부 교과 전형은 일단은 석차 등급을 반영하지만 대신 논란이 되는 게 있죠. 뭐냐면 바로 사회과학 과목에 그와 파생된 진로 선택 과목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 과목들 같은 경우 일반 선택은 오케이 알겠어. 오 등급 체제로 갈 거야. 왜냐면 물화생지 과목들은 대부분의 이과 학생들은 다 선택을 할 거니까. 그 대신에 진로 선택 과목 같은 경우에는 그 물화생지 중에서 또 파생돼서 두 과목씩 빡빡빡 포진되어 있다는 거지. 그러면은 그 과목은 아이들이 애들이 많이 선택하지 않는 과목에서 수, 그 과목에서 내가 일 등급을 받지 못한다고 한다면 아이들이 그 과목을 선택하는데 망설일 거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제가 봤을 때는 경희대가 해소시켜줬다. 그러니까 진로 선택 과목에서 석차 등급 또는 성취도를 반영하게 했거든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소위 말하면 이런 거죠. 그 과목을 오십, 오십 명밖에 선택을 안 했어. 그럼 그 과목 일 등급 받으려면 다 오 등 안에 들어야 되거든. 이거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네가 만약에 그 과목에서 삼 등급 나왔는데 성취도는 A야. 아니면 이 등급 나왔는데 성취도가 A야. 그러면 성취도 A를 일 등급을 해줄게. 아주 훌륭하잖아. 어. 아이들 물리 과목 많이 선택 안 하거든. 교과학점제가 뭐야? 본인이 가고자 하는 진로와 적성에 맞는 교과목을 자유롭게 선택하게. 근데 석차 등급이 있으면 자유로움이 없잖아. 진로 선택 과목 같은 경우에는 석차 등급이 또는 성취도를 반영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때문에 이 정책이 또 번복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이게 이걸 보고 이제 아까 제가 비유를 들었 팔 등이 이제 팔 등이 경희대가 그렇게 했다고 한다면은 오 등, 육 등, 칠 등 그래서 앞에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저는 동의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네들 아 우리는 그냥 석차 등급 다 반영할게 그러면 사실 우수한 학생들, 소위 말하면 석차 등급 받기가 불리한 고등학교라는 거는 우수한 학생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거든. 그게 아이들을 사실 놓칠 수 있는 어떤 그런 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도 못 가는 아이 많아요.
음, 음.
일반고 아이들도 공부 치열하게 합니다.
일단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상위권 대학을 목, 이렇게 기준을 두는 거예요. 상위권 대학을 목표한다라고 한다면 그, 그 전자에서 제가 모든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어떤 근거냐? 실질적으로 구 등급 체제에서도, 내신 구 등급 체제에서도 일반고 출신들, 그 다음에 외고 출신들, 국제고 출신들, 영재고 과고 출신들 중에 상위권 대학 들어가는 비율을 놓고 보면 압도적으로 특목고 자사고가 많습니다. 그럼 저는 그 근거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학생부 교과 전형은 틀림없이 일반고 학생들한테 유리한 전형이에요. 석차 등급이 구 등급 체제에서는. 예. 마찬가지로 오 등급 체제에서 유리할 거예요. 어, 할 거예요. 근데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선발하는 인원수를 보시라고요. 상위권 대학이. 전체 모집 인원의 고작 십 퍼센트 내외입니다. 음, 사십 퍼센트 육박하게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뽑아요. 그러면 특목고 자사고 아이들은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지원하지 않습니다. 왜? 석차 등급이 일반고 아이들 불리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친구들은 종합 전형으로 지원합니다. 종합 전형 같은 경우에는 특목고 자사고 아이들뿐만 아니라 재수생까지, N수생까지 다 포함 지원할 수가 있어요. 이 장은 무한 경쟁이에요.
그러면 내가 일반고라고 한다면은 상위권 대학을 목표한다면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들어가는 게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근데 뽑는 인원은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때문에 이게 상위권 대학 입시를 놓고 본다면은 특목고 자사고 아이들이 구 등급 체제 때보다 오 등급 체제가 넘어오면서 교과 정성평가에 대한 비중이 높아지면서 더더욱 더 특목고 자사고한테 유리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대학들이 학생부 교과 전형도 교과 정성평가를 도입한다라고 하는, 뭐 경희대도 도입됐고요. 많은 학교들이 이제 정성평가, 교과 전형에도 정성평가를 도입한다고 한다면은 교과 전형은 일반고 학생들만을 위한 전형이라고 하지만 이제는 구 등급에서 오 등급 체제가 됐기 때문에 이것도 일반고 아이들만을 위한 전유물은 이제 더 이상 아닐 겁니다. 물론 서울대는 일반고만 지원할게 만들었죠. 학종 같은 경우에는 절대적으로 특목고 자사고 아이들이 유리하죠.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절대적인 숫자는 일반고 아이들이 많아요. 특목고 자사고 아이들은 고작 전체 수험생 중에 캐봤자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어, 근데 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아이들이 상위권 대학에 들어가는 비율은 일반고와 비교할 수가 없다. 아, 물론 또 그런 것도 있죠. 지금 오 등급 체제에서도 특목고 가서 사 등급, 오 등급 나오면 답이 없습니다. 그 아이들 고민할 겁니다. 이걸로가 일반고 갈 것이냐 아니면 수능으로 달, 내려 달릴 것이냐. 저는 일단은 무조건 남아있으라고 얘기합니다. 네가 특목고 가서 거기에서 내신 못 따고 힘들다고 하면 어차피 공부하는 분위기는 좋은 학교고 굳이 네가 일반고로 가서 이 등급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 쉽지는 않을 거다. 쉽지는 않을 거다. 왜냐하면 이 친구는 특목고에 와서 못해도 한 학기 동안 멘탈이 완전히 무너졌을 거라는 거죠. 이 친구가 그 멘탈을 부여잡고 일반고로 전학 갔을 때 과연 일반고에 저, 적응할 수 있을까? 아니요. 적응을 못합니다. 거의, 저도 적응 하나에도 별 못 봤, 거의 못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상담이 들어오면은 그냥 남아있으라고 얘기합니다. 정시에서 내신이 반영한다고 하지만 경희대만 놓고 본다면은 거의 내신 반영하는 게 미비하거든요. 결국 수능의 비중이 더 높기 때문에 좋은 분위기 환경에서 수능을 위해서 공부하면서 논술까지 잡아가는 그런 분위기로 맞추는 게 맞죠.